독서의 계절 가을을 맞아 열리는 축제 제10회 남구민 북 페스티벌이 오는 11일 봉선동 유한근린공원 일대에서 열립니다. 책 마실 행복짓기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에서는 각종 공연이 펼쳐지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작가들의 강연과 독서 문화 체험 부스 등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됩니다. 또 이번 페스티벌에서는 앞서 진행됐던 공모전 수상자에 대한 시상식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행복한 남구 담벼락 우수 문안 전시회가 오는 연말까지 백운광장 스트리트 푸드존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 전시된 사진들은 모두 33점으로 행복한 남구 담벼락 문안 공모전 결과 선정된 작품입니다. 전시 공간은 스트리트 푸드존 입구에서부터 공중 화장실 입구까지 약 200m가량으로 2m 간격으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주민들과 배움의 즐거움에 대해 공유하는 제9회 남구 어울림 평생학습 축제가 펼쳐집니다. 남구청 교육체육관은 주민들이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통해 배운 학습 결과물을 공연마당과 전시마당, 체험마당 등으로 다채롭게 펼쳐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9회 남구 어울림 평생학습 축제는 오는 11일 빅스포 뒤 푸른 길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남구가 오는 12월 15일까지 45일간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을 운영합니다. 남구청 공원녹지과는 우리나라 산불 대부분이 국민들의 사소한 부주의로 발생하고 있다며 산림청이 다음 달 15일까지로 정한 산불 조심 기간을 공고했습니다. 남구청 공원녹지과는 산불을 낼 경우에는 고의나 실수 여부에 상관없이 산림보호법에 따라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11월 3일 한 주 브리핑 오유경이었습니다.